이제 거기에 나오는 것 중에서도 보면은 이게 이제 또 여기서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는 굉장히 많이 그런 이용이 되는 것 같아요. 레드퀸 효과 뭐 이런 거 있어요. 그래서 그 앨리스하고 그 여왕하고 둘이서 막 열심히 뛰어요. 근데 아무리 뛰어도 계속 제자리인 거예요. 그래서 아니 왜 이렇게 우리는 열심히 뛰는데 제자리냐 그랬더니 이 나라에서는 이제 열심히 뛰어야 제자리인 거고 네가 더 앞으로 가고 싶으면 지금 가는 것보다 두 배는 더 열심히 뛰어야 된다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기 보시면 주변 환경이 매우 빠르게 변하기 때문에 제자리에만 있으려고 해도 노력이 많이 필요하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즘 같은 때 우리가 이제 사회가 너무 빨리 변하고 막 힘들고 하니까 내가 예전에 같으면은 그냥 이 정도 노력만 해도 그냥 따라갔었는데 지금은 그거보다도 더 많은 노력을 해야지 그냥 현상 유지를 하지 안 그러면은 자꾸 뒤처진다는 그런 얘기거든요. 그래서 이제 여기는 레드퀸, 여기 나오는 이제 붉은 여왕 효과라는 것이 이런 거예요. 그래서.